이게 터무니없지 않아. 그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다니 정말 황당한 상황이야. 어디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냐고. 바로 여기 토트넘 구단에서야. 어제 토트넘이 드디어 인스타그램에 손, 손흥민의 훈련 영상을 올렸어. 레딩과의 경기가 끝난 뒤라 손흥민이 훈련에 계속 참여할 거라는 기대가 컸지. 하지만 역시나 토트넘은 토트넘답게 행동했어. 약 일곱 시간 전 오늘 아침에 토트넘 유튜브 채널에 매디슨의 훈련 영상이 올라왔는데 역시나 토트넘은 또 어이없는 선택을 했지. 손흥민을 일부러 보여주지 않은 거야. 이건 완전 토트넘 스타일이잖아. 그래서 국내 팬들이 완전히 폭발한 상태야. 지난주에도 매디슨이 손흥민을 의도적으로 배제한 영상을 만들었잖아. 그런데 이번엔 팬들이 드디어 눈치채고 엄청난 분노에 휩싸였어. 그래서 전해드리는 소식인데 이제 손흥민의 이적과 관련된 상황이 완전히 예측 불가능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어. 아무도 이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모르는 가운데 한 일군 매체의 기자가 손흥민의 이적 시나리오를 공개하면서 큰 화제가 되고 있어. 이 기자가 왜 이런 이적 시나리오를 내놓았는지 자세히 분석해볼게. 자, 관련 뉴스를 살펴보자. 오늘 아침 토트넘이 선수단 훈련 영상을 공개했어. 그 영상에 누가 등장했는지 하나하나 꼼꼼히 살펴볼게. 먼저 탈색된 포로가 이번 시즌 열심히 훈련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팀의 주전으로 발탁된 선수 중 한 명인 스펜스도 훈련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적설에 휘말려 있지만 시리송이 밝혀지면서 이적설에 휘말려 이 선수들, 선수들을 보여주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도기를 잡고 있는 토트넘과 베리발도 토트넘 구단이 주로 어린 선수들을 중심으로 훈련 영상을 통해 선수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로메로도 이렇게 솔로샷으로 포착되었으니 로메로는 아직 팀 합류가 확정되지 않았다고 할 수 있지만 이렇게 시리송을 보여주면서 이적설에 연루된 선수들조차 혼자 훈련하는 모습이 포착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봐도 손흥민 혼자가 나오지 않은 토트넘 훈련 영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 한번 보세요. 찰나의 매 눈 없이는 손흥민을 볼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손흥민이 드디어 포착되었고 이제 혼자 베리발을 포착하는 과정에서 손흥민이 이 깊은 배경 속에서 흥미롭게 포착되었습니다. 이 베리발을 포착하는 과정에서 손흥민이 살짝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벤탄쿠르가 주인공인 훈련 영상에서 손흥민이 다시 뒤에서 포착되었습니다.
손흥민이 훈련에 참여했음에도 토트넘 구단이 손흥민을 단독으로 포착하지 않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한국 팬들에게는 매우 답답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손흥민의 이적이나 이탈과 관계없이 손흥민이 훈련 중이라면 단독 샷으로 보여주지만 지금은 토트넘의 남은 레전드들을 배우고 있다고 할 수 있지만 이 훈련 영상을 통해 토트넘이 의도적으로 손흥민을 보여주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 팬들은 당연히 화가 나겠지만 이번에는 현지 영국 팬들도 뭐 하는 거야 라며 크게 분노했습니다. 토트넘 팬들은 평소와 달리 화를 냈습니다. 왜 그렇게 화가 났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와, 훈련하는 모습은 보기 좋은데 손흥민을 찾으며 손흥민 어디 있어? 라고 말하는 팬도 있었습니다. 그러자 다른 팬이 일 분 오십사 초를 보세요. 이 영상은 의도적으로 손흥민을 안 보여줍니다. 과거에 했던 행동은 변하지 않습니다. 라고 말했고 요리스 해리케인이 토트넘을 떠났을 때도 이렇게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이는 토트넘의 이상한 행동이었지만 현지 토트넘 팬들은 송민호를 의도적으로 보여주지 않았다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팬이 손, 손흥민은 어디 갔어? 라고 반응을 보였습니다. 반응을 보면 엄청난 훈련의 강도가 느껴집니다. 근데 왜 손흥민은 안 보이나요? 왜 손흥민을 검열하는 거죠? 라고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이제 그 반응이 특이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한국 팬들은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지난주부터 이미 분노하고 있었고 마침내 영국 팬들은 영상에 손흥민이 없다는 것을 알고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반응을 보면 한 팬은 손흥민은 왜 여기 없지? 라고 반응했습니다. 그리고 한 한국 팬이 나타나 다음과 같은 댓글을 남겼습니다. 다음 시즌 토트넘 경기를 보는 한국인은 없을 겁니다. 저는 훈련에 참여했지만 카메라에 담지 않는 것을 보면 소니의 흔적을 천천히 지우고 있는 것이 아쉽습니다. 한국 팬들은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리서치 팬들은 팀의 프랭크처럼 완벽한 신입생이 두 명 더 필요하며 이 젊은 팀에서 훌륭한 일을 하고 있고 지금 훈련을 잘하고 있다고 응답했습니다. 훈련을 잘하고 있다고 응답한 팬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팬은 엔제 감독 시절 공격수와 수비수 훈련을 본 적이 없다고 응답했습니다. 지금 훈련에 응답한 토트넘 팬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토트넘 팬들은 더 화가 났습니다. 제가 소희가 어디 있냐고 물었더니 다른 팬이 팔 초 후에 나오라고 했습니다. 이 팔 초 부분은 손흥민이 벤탄쿠르의 배경에 잡히는 부분입니다.
그러자 다른 한국 팬은 컵을 일, 이 초만 보여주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투어 이후 손흥민을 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를 공개하지 않는다고 분노를 표출한 겁니다. 그러자 다른 팬이 토트넘 구단을 저주하는 긴 메시지를 올렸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최고의 시즌을 보냈는데 클럽의 레전드를 이렇게 대하는 건 부끄러운 일이라고 했습니다. 손흥민이 떠난다고 해서 그를 숨기는 거라면 절대 잊지 않을 겁니다. 손흥민은 존중과 인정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존재하지 않는 척할 것이 아니라 여기서 그의 마지막 날들을 축하해야 합니다. 정말 가슴 아픈 일입니다. 그들은 손흥민을 보여주지도 않고 의도적으로 지워버렸습니다. 이제 영국 현지 팬들은 미쳐 날뛰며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와, 이건 정말 구단이 손, 손흥민을 떠나라고 압박하는 상황이군요. 이제 토트넘 팬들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분노를 표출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서 여일철 기자가 화제가 되고 있는 손흥민의 이적설에 대한 힌트를 주었습니다. 상당한 권위를 가진 텔레그래프의 맨 로우는 손흥민의 이적에 대해 다음과 같은 힌트를 제공했습니다. 토트넘은 일요일에 아시아로 출국하여 칠월 삼십일일 홍콩에서 아스널과 팔월 삼일 서울에서 뉴캐슬과 경기를 치른 후 다음날 영국으로 돌아갑니다. 손흥민의 서울 경기 참가는 토트넘에게 매우 중요한데 이는 투어 프리미어 리그 클럽 계약서에 흔히 있는 주요 선수 조항이기 때문입니다. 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손 손흥민이 투어 스쿼드에 포함되지 않을 경우 토트넘은 참가비의 칠십오 퍼센트를 받지 못합니다. 그리고 손흥민이 핵, 핵 경기에 출전하지 않을 경우 참가비의 절반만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텔레그래프의 맨 로우는 손흥민, 손흥민이 아직 이적하지 않은 이유는 이 매우 비싼 페널티 조항 때문이며 손흥민의 이적설은 더 이상 진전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아마도 상당히 중요한 점, 프랭크 감독은 손흥민의 장기적인 미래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새 시즌 계약을 앞두고 손흥민을 영입하지 않겠다는 의사도 밝혔습니다. 이십삼, 이십사 시즌 첫 경기 전날 팀을 떠난 해리 케인 같은 상황을 피하고 싶냐는 질문에 프랭크 감독은 네, 무엇보다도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육 주 후에 생각해 보겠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손흥민은 지난 시즌 유로파리그 우승 이후 팀 동료들과 코칭 스태프에게 토트넘을 떠날 준비가 되었다고 전해졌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와 미국도 손흥민에 관심을 보였지만 이후 손흥민이 최소 일월까지는 토트넘에 남을 의향이 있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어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영국에서는 비비씨를 비롯한 여러 영국 언론이 손흥민이 올여름 떠날 것이라고 언론 플레이를 통해 압박해왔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텔레그래프의 만호는 손흥민이 일월까지 토트넘에 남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런 얘기를 전에도 들었다고 하더군요. 자, 이제 이게 무슨 뜻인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여름 손흥민을 팔고 싶어 했던 토트넘, 그리고 이제 영국 언론이 그렇게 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손흥민이 돌아오기 전부터 토트넘과 영국 언론은 손흥민이 여름에 떠날 것이라고 계속해서 압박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텔레그래프는 손흥민의 의견을 듣고 토트넘 구단 역시 손흥민을 베리발의 배경으로 활용하는 황당한 태도를 보이고 있으며 손흥민에게 떠나라고 압력을 가하고 있다고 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나 손흥민은 현재 사우디아라비아와 미국 유학으로만 연결되고 있습니다. 텔레그래프 보도에 따르면 손, 손흥민은 일월에 떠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손흥민은 사우디아라비아나 미국으로 가고 싶어 하지 않는 것입니다. 따라서 손흥민은 구단에 머물러 일월까지 자신의 가치를 보여주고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가치를 높인 후 일월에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로 방출된 후 이적을 추진할 것입니다. 손흥민의 이적 의사를 밝힌 텔레그래프의 만노 기자입니다. 와, 상황이 정말 흥미롭네요. 토트넘의 레전드 손흥민은 구단에 계속 가려져 있었고 토트넘 팬들은 분노했고 손흥민도 분노했습니다. 이제 제 기량을 보여줄 겁니다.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제 가치를 증명하고 일월에 토트넘을 떠날 겁니다. 이 텔레그래프 기사를 통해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솔직히 이렇게 추측하면 공식 선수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이건 추측이라기보다는 합리적인 추론에 가깝습니다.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댓글로 왜 아니라고 생각하는지 논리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어쨌든 이렇게 추격전이 계속되는 만큼 이번 주 루턴타운과의 토트넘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지켜봐야겠습니다.